싸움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대부분 목숨 걸고 싸워 상대방을 제압하는 것을 이기는 것으로 생각한다. 개인의 싸움이든 집단의 싸움이든 다 그렇다. 그런데 모든 싸움에는 공통적인 것이 있다. 바로 극도로 미워하는 마음, 증오심이다. 그리고 마음 속 깊이 자리한 지기 싫어하는 마음이다. 사람들은 누구나 지기 싫어한다. 나보다 나은 사람을 보면 시기 질투한다. 자신이 남보다 부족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증오심으로 남들과 싸우는 것은 물론 자신의 부족함을 드러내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인해 자신 내면 세계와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 우리는 계속 나 자신과 남과 싸우며 살아간다. 안으로 밖으로 쉴 사이가 없다. 무명으로 가려져 있기에 어리석은 방향으로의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다. 승리는 원한을 가져오고 패배한 사람은 괴로워 누워있다. 이기고 지는 마음 모두 떠나서 다툼이 없으면 스스로 편안하다. 어느 한쪽이라도 증오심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 더 이상 싸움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서로 주고받아야 싸움이 되는데 한편에서 침묵한다면 이를 어떻게 보아야 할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말로 거칠게 꾸짖으면서 어리석은 자는 이겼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인내가 무엇인가 안다면 승리는 바로 그의 것이네. 이는 증오심을 일으키지 않는 자, 즉 인내하는 자가 승리자임을 말한다. 분노하는 자에게 다시 분노하는 자는 더욱 악한 자가 될 뿐. 분노하는 자에게 더 이상 화내지 않는 것은 이기기 어려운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이네. 상대방이 화를 낸다고 함께 화를 내면 지는 싸움이다. 그것도 모두가 지는 싸움이다. 상대가 분노하더라도 같이 분노를 일으키지 않는 자가 역시 승리자인 것이다.
내 마음 속에서 분노나 원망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외부의 분노는 나에게 아무런 위해도 가할 수 없다. 결코 이 세상에서 원한으로 원한은 풀리지 않는다. 원한의 여임으로 그치나니 이것은 오래된 진리이다라는 법구경의 가르침과 일치한다. 묵자의 인간관계에 대한 조언도 그 뜻을 같이 한다. 의미 없는 논쟁 하지 마라. 말싸움을 하게 되면 누구나 고집부리기 마련이다. 사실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음에도 자존심 때문에 쉽게 포기 못한다. 논쟁은 지면 기분 나쁘고 이기면 친구를 잃는다. 도대체 여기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상대방과 논쟁을 하고 싶을 때는 두 가지를 고려해라. 논쟁은 이겨도 의미 없다는 사실과 그것이 상대의 자존심을 짓밟아 얻은 것이라는 걸 말이다. 부처님 당시에도 역시 스님들 간의 충돌, 스님과 재가신자들 간의 충돌로 인해 크고 작은 불화가 끊이지 않았다. 꼬삼비건도에 전해지는 유명한 꼬삼비 사건이 있다. 꼬삼비라는 곳에 절이 하나 있었다. 이 절에서는 화장실에서 이를 본 후 물통에 물을 채워두는 것이 암묵의 규칙이었는데 어느 날 이 절에 머무르고 있던 한 스님이 깜빡하고 그냥 나왔다. 이 스님의 행위가 범계냐 아니냐를 놓고 시비가 일어난 것이다. 생각해보면 참으로 사소한 일이다. 나중에 들어간 사람이 대신 채워줄 수도 있고 아니면 뒤늦게라도 알고 나서 물을 채워두면 됐을 일이다. 처음에는 단순한 말싸움 정도이던 것이 나중에는 패를 갈라서 듣기 민망한 말들이 오갔다. 싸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감정이 격해진 스님들은 서로를 공격하다가 몸싸움을 하기까지 했다. 이를 알게 된 부처님은 양쪽을 불러서 여러 가지 비유로 타이른 뒤 다툼도 그만두고 싸움도 그만두고 논쟁도 그만두라고 했다. 그러나 이들은 부끄러워하기는커녕 도리어 부처님은 나서지 말라고까지 하였다.
부처님은 몽매한 자들을 가르치기 어렵다고 탄식하면서 안거 중임에도 혼자서 코삼비를 떠나 사바티로 갔다. 코삼비의 신도들은 화가 났다. 싸움꾼들 때문에 부처님이 코삼비를 떠났다. 우리는 이제 부처님을 공양하며 공덕을 쌓을 수 없게 됐다. 그러니 우리는 저들에게 절하지 말고 합장의 예를 갖추지 말자. 존경도 하지 말고 탁발을 나와도 공양하지 말자고 결의했다. 스님들의 버릇을 고치고 화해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공양거부로 배를 골게 되자 그때서야 스님들은 싸움을 멈추고 부처님이 계신 곳으로 찾아가 참회하고 화합을 다짐했다. 부처님께서는 이들을 용서하시며 게송을 읊으셨다. 결국 우리 모두는 죽음의 문턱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사람들은 계속 다투고 있다. 이것을 바로 아는 이들은 더 이상 서로 다투지 않고 마음을 쉰다. 결국은 한순간에 죽음의 문턱에 이르는 우리의 불안한 삶에서 다툼으로 허비하는 시간이 얼마나 많은가. 당장 목숨이 끊어지는 죽음을 앞두고 작은 일로 허망하게 다툴 수 있겠는가. 우리의 다툼은 얼마나 사소한 일인가. 인간이 살아있는 동안 벌이고 있는 다툼과 증오와 미움과 원망은 얼마나 가벼운가. 우리의 다툼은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된다. 내일 죽는다고 생각해보라. 어떻게 사소한 일로 싸우거나 욕심을 채우거나 돈을 벌거나 명예나 지위를 얻으려 애쓰거나 내 것을 늘리려 하겠는가. 죽음을 앞둔 모든 사람은 누구나 성인의 길을 따른다. 그것은 누가 알려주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죽음에 이르러 더 이상 쌓고 벌고 늘려나갈 일이 없음을 깨닫게 될 때 저절로 우리 안에 잠재되어 있던 근원적인 지혜를 따르게 되는 것이다. 죽음에 이르러서는 이미 늦다. 결국 우리 모두는 죽음의 문턱에 이르게 된다는 이 사실을 모르고 사람들의 다툼은 계속된다.
무의미하고 비본질적인 다툼과 어리석음과 욕망은 계속되고 있다. 그러나 이것을 바로 알고 바로 보는 이들은 더 이상 서로 다투지 않고 마음을 쉰다. 죽음에 이르러 마음을 쉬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에 모든 다툼을 종식시키고 평화 속으로 뛰어든다. 다툼이 일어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 두 가지를 떠올려 보라. 첫째, 나는 다른 사람을 바로잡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 상대가 비록 아이이거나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가르치려고 하지 말라. 둘째, 나는 나 자신의 마음을 훈계하는 것이다. 어떻게 하면 자신이 괴롭지 않는지를 생각해보라. 자신이 분노로 괴롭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떻게 하면 괴로움을 벗어나 자신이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것이다. 부처님은 무지한 바보에 대하여 공격할 만큼 어리석은 사람은 없다라고 말씀하셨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 시비를 거는 사람이 있다고 하자. 그런 사람에 대하여 화를 내고 미워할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번뇌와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이 사람도 행복하기를 이라는 마음을 가득 채운다. 그러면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대신에 도와주려는 마음이 일어난다. 싫은 사람에 대하여 자비의 마음을 기르면 강한 자비심이 일어나게 된다. 우리 이웃과 우리 사회가 자비심으로 넘칠 때 이 땅의 모든 갈등과 싸움들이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아닌 용서하는 마음으로 보듬을 수 있는 자비심이 절실하다. 사람은 혼자서 완벽해질 수 없다. 우리는 각자 부족한 부분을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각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서로 화합해야 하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앞서 말한 코삼비 사건에서 부처님께서는 코삼비 스님들의 다툼을 화해시키고 난 후에 상가 공동체는 청정하고 화합하라는 말씀을 남기셨다고 한다. 청정하다는 것은 계율을 잘 지켜 부정과 부패가 없어야 한다는 뜻이고, 화합한다는 것은 분쟁이 없어야 한다는 뜻이다.
부처님께서는 가정이든 사회든 단체든 분쟁이 없고 화합하기 위해 지켜야 할 6가지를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셨다. 여기 기억하고 존중해야 할 6가지 화합의 방법이 있다. 이 법에 의지하여 화합하고 다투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첫째, 같은 계율을 같이 하라. 둘째, 의견을 같이 맞춰라. 셋째, 받은 공양물을 똑같이 수용하라. 넷째, 한 장소에 같이 살아라. 다섯째, 항상 자비롭게 말하라. 여섯째, 남의 뜻을 존중하라. 법륜 스님은 이 구절을 다음과 같이 해석하셨다. 같은 계율을 같이 지키라는 얘기는 누구든 법 앞에 공정해야 한다는 것을, 의견을 맞추라는 얘기는 서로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조율해 나가라는 것을, 공양물을 평등하게 나누라는 얘기는 경제적인 평등을 추구하라는 것을, 같은 장소에 모여 살라는 얘기는 삶이 투명하게 공개돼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자비롭게 말할 것과 남의 뜻을 존중하라는 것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의 진실함을 일컫는다. 싸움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대부분 목숨 걸고 싸워 상대방을 제압하는 것을 이기는 것으로 생각한다. 개인의 싸움이든 집단의 싸움이든 다 그렇다. 그런데 모든 싸움에는 공통적인 것이 있다. 바로 극도로 미워하는 마음, 증오심이다. 그리고 마음속 깊이 자리한 지기 싫어하는 마음이다. 사람들은 누구나 지기 싫어한다. 나보다 나은 사람을 보면 시기 질투한다. 자신이 남보다 부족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증오심으로 남들과 싸우는 것은 물론 자신의 부족함을 드러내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인해 자신 내면 세계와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 우리는 계속 나 자신과 남과 싸우며 살아간다.
안으로 밖으로 쉴 사이가 없다. 무명으로 가려져 있기에 어리석은 방향으로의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다. 승리는 원한을 가져오고 패배한 사람은 괴로워 누워있다. 이기고 지는 마음 모두 떠나서 다툼이 없으면 스스로 편안하다. 어느 한쪽이라도 증오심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 더 이상 싸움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서로 주고받아야 싸움이 되는데 한편에서 침묵한다면 이를 어떻게 보아야 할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말로 거칠게 꾸짖으면서 어리석은 자는 이겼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인내가 무엇인가 안다면 승리는 바로 그의 것이네. 이는 증오심을 일으키지 않는 자, 즉 인내하는 자가 승리자임을 말한다. 분노하는 자에게 다시 분노하는 자는 더욱 악한 자가 될 뿐. 분노하는 자에게 더 이상 화내지 않는 것은 이기기 어려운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이네. 상대방이 화를 낸다고 함께 화를 내면 지는 싸움이다. 그것도 모두가 지는 싸움이다. 상대가 분노하더라도 같이 분노를 일으키지 않는 자가 역시 승리자인 것이다. 내 마음 속에서 분노나 원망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외부의 분노는 나에게 아무런 위해도 가할 수 없다. 결코 이 세상에서 원한으로 원한은 풀리지 않는다. 원한의 여임으로 그치나니 이것은 오래된 진리이다라는 법구경의 가르침과 일치한다. 묵자의 인간관계에 대한 조언도 그 뜻을 같이 한다. 의미 없는 논쟁 하지 마라. 말싸움을 하게 되면 누구나 고집부리기 마련이다. 사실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음에도 자존심 때문에 쉽게 포기 못한다.
논쟁은 지면 기분 나쁘고 이기면 친구를 잃는다. 도대체 여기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상대방과 논쟁을 하고 싶을 때는 두 가지를 고려해라. 논쟁은 이겨도 의미 없다는 사실과 그것이 상대의 자존심을 짓밟아 얻은 것이라는 걸 말이다. 부처님 당시에도 역시 스님들 간의 충돌, 스님과 재가 신자들 간의 충돌로 인해 크고 작은 불화가 끊이지 않았다. 꼬삼비건도에 전해지는 유명한 꼬삼비 사건이 있다. 꼬삼비라는 곳에 절이 하나 있었다. 이 절에서는 화장실에서 일을 본 후 물통에 물을 채워두는 것이 암묵의 규칙이었는데 어느 날 이 절에 머무르고 있던 한 스님이 깜빡하고 그냥 나왔다. 이 스님의 행위가 범계냐 아니냐를 놓고 시비가 일어난 것이다. 생각해보면 참으로 사소한 일이다. 나중에 들어간 사람이 대신 채워줄 수도 있고 아니면 뒤늦게라도 알고 나서 물을 채워두면 됐을 일이다. 처음에는 단순한 말싸움 정도이던 것이 나중에는 패를 갈라서 듣기 민망한 말들이 오갔다. 싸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감정이 격해진 스님들은 서로를 공격하다가 몸싸움을 하기까지 했다. 이를 알게 된 부처님은 양쪽을 불러서 여러 가지 비유로 타이른 뒤 다툼도 그만두고 싸움도 그만두고 논쟁도 그만두라고 했다. 그러나 이들은 부끄러워하기는커녕 도리어 부처님은 나서지 말라고까지 하였다. 부처님은 목매한 자들을 가르치기 어렵다고 탄식하면서 안거 중임에도 혼자서 코삼비를 떠나 사바티로 갔다. 코삼비의 신도들은 화가 났다. 싸움꾼들 때문에 부처님이 코삼비를 떠났다. 우리는 이제 부처님을 공양하며 공덕을 쌓을 수 없게 됐다. 그러니 우리는 저들에게 절하지 말고 합장의 예를 갖추지 말자. 존경도 하지 말고 탁발을 나와도 공양하지 말자고 결의했다. 스님들의 버릇을 고치고 화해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공양거부로 배를 골게 되자 그때서야 스님들은 싸움을 멈추고 부처님이 계신 곳으로 찾아가 참회하고 화합을 다짐했다. 부처님께서는 이들을 용서하시며 게송을 읊으셨다. 결국 우리 모두는 죽음의 문턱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사람들은 계속 다투고 있다. 이것을 바로 아는 이들은 더 이상 서로 다투지 않고 마음을 쉰다. 결국은 한순간에 죽음의 문턱에 이르는 우리의 불안한 삶에서 다툼으로 허비하는 시간이 얼마나 많은가. 당장 목숨이 끊어지는 죽음을 앞두고 작은 일로 허망하게 다툴 수 있겠는가. 우리의 다툼은 얼마나 사소한 일인가. 인간이 살아있는 동안 벌이고 있는 다툼과 증오와 미움과 원망은 얼마나 가벼운가. 우리의 다툼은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된다. 내일 죽는다고 생각해보라. 어떻게 사소한 일로 싸우거나 욕심을 채우거나 돈을 벌거나 명예나 지위를 얻으려 애쓰거나 내 것을 늘리려 하겠는가. 죽음을 앞둔 모든 사람은 누구나 성인의 길을 따른다. 그것은 누가 알려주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죽음에 이르러 더 이상 쌓고 벌고 늘려나갈 일이 없음을 깨닫게 될 때 저절로 우리 안에 잠재되어 있던 근원적인 지혜를 따르게 되는 것이다. 죽음에 이르러서는 이미 늦다. 결국 우리 모두는 죽음의 문턱에 이르게 된다는 이 사실을 모르고 사람들의 다툼은 계속된다. 무의미하고 비본질적인 다툼과 어리석음과 욕망은 계속되고 있다. 그러나 이것을 바로 알고 바로 보는 이들은 더 이상 서로 다투지 않고 마음을 쉰다. 죽음에 이르러 마음을 쉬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에 모든 다툼을 종식시키고 평화 속으로 뛰어든다. 다툼이 일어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 두 가지를 떠올려 보라. 첫째, 나는 다른 사람을 바로잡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 상대가 비록 아이이거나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가르치려고 하지 말라. 둘째, 나는 나 자신의 마음을 훈계하는 것이다. 어떻게 하면 자신이 괴롭지 않는지를 생각해보라. 자신이 분노로 괴롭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떻게 하면 괴로움을 벗어나 자신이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것이다. 부처님은 무지한 바보에 대하여 공격할 만큼 어리석은 사람은 없다라고 말씀하셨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 시비를 거는 사람이 있다고 하자. 그런 사람에 대하여 화를 내고 미워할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번뇌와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이 사람도 행복하기를 이라는 마음을 가득 채운다. 그러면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대신에 도와주려는 마음이 일어난다. 싫은 사람에 대하여 자비의 마음을 기르면 강한 자비심이 일어나게 된다. 우리 이웃과 우리 사회가 자비심으로 넘칠 때 이 땅의 모든 갈등과 싸움들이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아닌 용서하는 마음으로 보듬을 수 있는 자비심이 절실하다. 사람은 혼자서 완벽해질 수 없다. 우리는 각자 부족한 부분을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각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서로 화합해야 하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앞서 말한 코삼비 사건에서 부처님께서는 코삼비 스님들의 다툼을 화해시키고 난 후에 상가 공동체는 청정하고 화합하라는 말씀을 남기셨다고 한다. 청정하다는 것은 계율을 잘 지켜 부정과 부패가 없어야 한다는 뜻이고, 화합한다는 것은 분쟁이 없어야 한다는 뜻이다. 부처님께서는 가정이든 사회든 단체든 분쟁이 없고 화합하기 위해 지켜야 할 6가지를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셨다. 여기 기억하고 존중해야 할 6가지 화합의 방법이 있다. 이 법에 의지하여 화합하고 다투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첫째, 같은 계율을 같이 하라. 둘째, 의견을 같이 맞춰라. 셋째, 받은 공양물을 똑같이 수용하라. 넷째, 한 장소에 같이 살아라. 다섯째, 항상 자비롭게 말하라. 여섯째, 남의 뜻을 존중하라.
법륜 스님은 이 구절을 다음과 같이 해석하셨다. 같은 계율을 같이 지키라는 얘기는 누구든 법 앞에 공정해야 한다는 것을, 의견을 맞추라는 얘기는 서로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조율해 나가라는 것을, 공양물을 평등하게 나누라는 얘기는 경제적인 평등을 추구하라는 것을, 같은 장소에 모여 살라는 얘기는 삶이 투명하게 공개돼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자비롭게 말할 것과 남의 뜻을 존중하라는 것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의 진실함을 일컫는다.